아르케입니다. 사도행전 2장 42절 구문도해합니다. They 주어죠. 자, devoted 동사, themselves 목적어, nv n꼴이고 나머지는 괄호. 이건 to가 지금 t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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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네 개가 있죠. 자, 첫 번째 to는 and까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fellowship, 세 번째 to the breaking of bread. 자, 요 안에 이제 of bread가 또 하나 있고, 자, and, 그 다음에 to prayer. 그래서 네 개의 to가 있습니다. 전치사풀. 자, 그러면 이 to는 지금 앞에 있는 동사를 설명하겠죠. devoted를 설명합니다. 자, 구문도해 그립니다. 자, 십자가. 주어는 they. 자, 동사 devoted. 목적어 자리 themselves. 자, devoted를 이제 to 네 개가 설명하죠. 자, 이렇게 네 개를 그립니다. 자, 첫 번째 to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To 첫 번째는 이제 the apostles teaching. 그다음에 and로 연결이 됐고요. 두 번째는 the fellowship. 그다음에 콤마로 연결이 됐네요. 자, 세 번째는 the breaking. 그다음에 of bread는 밑으로 가겠죠. of bread. 마지막은 prayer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되죠. 자, 이거 보면 첫 번째 to가 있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to가 있죠. 자, 그러면 주제는 뭐예요? 헌신했다는 거죠. 그들이 그들 자신을 헌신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제 설교를 준비한다고 하면 제목은 헌신하십시오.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대지가 이제 4개 나오는 거죠. 자, 첫 번째. 자, 어디에 헌신해요? 첫 번째는 사도들의 가르침, The Apostles' Teaching, 사도들의 가르침을 향해서 헌신하십시오. 사도들은 뭘 가르쳤죠? 말씀을 가르쳤겠죠. 자, 말씀에 헌신하십시오. 자, 두 번째는요. 자, 두 번째는 fellowship, 교제죠, 교제. 교제에 헌신하십시오. 자, 세 번째는요.
Breaking이죠. 네, breaking. 자, 그럼 빵을 나눈 거니까 나눔. 자, 나눔. 네 번째는 자, 기도죠. 기도에 헌신하십시오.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초대교회 이제 모습이죠. 이게 우리 초대교회 모습 하면 보통 유무상통 이것만 많이 강조하는데 사실은 초대교회는 이 네 가지에 헌신했다는 거예요. 자, 말씀, 그 다음에 교제, 나눔, 기도. 그래서 이 결과가 뭐냐면 뒤에 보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. 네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결과죠. 이 네 개의 삶을 살았을 때, 초대교회 성도들이 네 개의 삶을 살았을 때 결과가 뭐냐면 주께서 사람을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시는 그 결과가 이어진 거죠. 근데 우리는 이제 자꾸 뒤쪽에만 이제 초점을 맞추죠. 부흥, 수적인 부흥 여기에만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 초대교회의 모습, 날마다 부흥하는 그 모습 또는 유무상통 이것만 강조하는데 사실은 말씀에 헌신하고 교제에 헌신하고 또 나눔에 헌신하고 기도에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셨다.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아르케였습니다.